부킹 사이트에서 가면 안되는 폐급 구장과 가볼만한 구장 가이드라인 삼 편입니다. 추가로 일, 이 편에 언급되지 않은 구장들을 모두 정리해보았습니다. 수도권 기준으로 부킹 사이트에 나오는 구장 아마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커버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첫 번째, 싼 그린피라도 고민되는 구장이죠. 스마트KU, 십팔 홀 부지에 무리하게 이십칠 홀을 넣은 짧고 좁은 샷밸류 최저의 구장입니다. 관리도 별로지만 가깝고 서울 서쪽 일산 파주 쪽이라 항상 붐빕니다. 그중 혼솔 코스는 절대 비추천이고 이 코스는 라운드하면 화가 납니다. 짜증이 나고요. 양지파인, 거리는 가깝지만 오래된 레이아웃이라 단조롭고 홀 기억성이 떨어지네요. 페어웨이도 좁고 매트 티샷도 억울한데 티잉그라운드 수평이나 좀 맞춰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뭐 회원제 말기보다 관리는 좀 나아졌어요. 강남 삼백, 근접성 극강의 구장이죠. 분당 서현에서 한 십 분 거리입니다. 무난한 레이아웃에 블라인드 홀도 별로 없으며 가깝다는 이유로 삼 부까지 마구 돌립니다. 그래서 그린 페어웨이가 봐줄 수가 없습니다. 근데 가깝다고 너무 비싸요. 한원 씨씨, 우리나라에서 골프장 열 개도 안 될 때 만든 골프장이라 장비가 없어서 계단식 논농사도 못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을 하는 그런 레이아웃입니다. 포대 그린이고요. 멀진 않은데 여기도 비싸요. 루나힐스 안성, 아덴힐에서 운영사가 바뀐 후 관리가 좋아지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기본적으로 아이피가 좁고 블라인드 홀이었으며 비시즌에는 뭐 거의 매트 티샷이라 그린피에 비해서 가성비를 좀 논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유니아일랜드, 신규 구장이죠. 양잔디 관리도 좋은 편이지만 군산 씨씨같이 뻥 뚫린 간척지 골프장이라 호불호가 있습니다. 노캐디도 되긴 되는데 주중에 이십일만 원이나 받네요. 서울 강서에서도 강화도 지나 석모도까지 국도로만 가는 거라 새벽에도 한 시간 십오 분, 이십 분씩 걸립니다. 그래서 체감 운전거리가 너무 멀죠. 용인 프라자, 오래된 일 세대 골프장입니다. 라이온 코스는 너무 좁고 짧고 억지로 만든 홀이 보여서 타이거 코스 추천합니다. 근데 그린피를 보면은 아, 너무너무 비싸죠. 로드힐스, 남춘천 아이씨 나와서 이 분 거리입니다. 짧고 좁은 레이아웃, 관리도 어느 정도 되는데 드라이버를 치기가 힘들어요. 드라이버를 안 치면 스코어가 더 좋은 구장입니다. 베스트밸리 퍼블릭 나인홀, 서서울과 올림픽 씨씨 사이 고개를 지나 터널을 지나면 나오는 나인홀입니다. 가까운 편이고 전장과 레이아웃은 뭐 봐줄만은 합니다. 근데 주중 나인홀 두 번 도는데 십오만 원이나 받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두 번째, 싼 그린피라면 가볼 만한 구장입니다. 스카이밸리, 거리는 여주에서도 좀 들어가서 살짝 먼 기분이고요. 레이아웃 크게 나쁘지 않고 블라인드 홀도 많지 않지만 고저차 있는 홀들이 조금 있죠. 옛날 페어웨이 한가운데 산소 봉분도 두 개도 있었는데 그런 걸 없애는 등 컨디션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그린피가 비쌉니다. 에덴블루, 전장 살짝 짧고 무난한 레이아웃의 퍼블릭입니다. 관리도 보통은 되니까 할인 그린피를 찾으셔서 라운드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에스트로, 과거 굉장히 비쌌던 프라이빗 구장인데 퍼블릭 전환했죠. 코스 레이아웃과 관리도 좋은데 최근에 너무너무 비싸졌어요. 신한씨씨 회원제 코스입니다. 블라인드 홀도 거의 없고 전장도 어느 정도 되지만 그린이 솥뚜껑이라 보기보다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그린피를 좀 싼 시간을 찾아서 라운드해 보실 만합니다. 솔모로, 적당한 접근성, 무난한 레이아웃, 삼십육 홀이라 돗대기 시장입니다. 클럽하우스도 좀 올드한 느낌이죠. KLPGA 경기가 열리는 파인 메이플 코스 추천하고 체리 퍼시먼 코스는 산을 오르락내리락 산만 하니까 여기는 좀 비추천합니다. 써닝포인트, 거리도 적당하고 시원한 레이아웃, 블라인드 홀도 별로 없고 관리도 좋은 편입니다. KLPGA 경기도 하는데 비싸요. 히든밸리, 과거 KLPGA 경기도 열렸던 적당한 레이아웃, 나쁘지 않은 관리의 구장인데 남안성 아이씨에서도 이십 분 정도 걸려서 멉니다. 그린피가 좀 싸게 나오는 거라면 라운드 해볼만 하겠죠. 클럽 모우, 사진으로 보면 너무 이쁜 구장입니다. 전장이 좀 짧고 아이피도 좁고 홀 고저차도 있는 전형적인 산악형 구장이지만 관리는 잘하는 편입니다. 약간은 페어하지 않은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렇지만 여성분들은 좋아하실 듯 하네요. 할인 그린피라면 한번 라운드 해보실 만합니다. 파가니카, 적당한 접근성, 길지 않은 전장, 여기도 전형적인 산악 골프장입니다. 한두 홀이 심한 고저차로 인해서 복불복 홀이 있는 등 홀의 가치가 좀 왔다 갔다 합니다. 관리는 나쁘지 않지만 가격이 뭐 만만치 않죠. 여기도 역시 케이엠에이치가 관리하는 구장입니다. 더 크로스비, 호법정션 부근이라 접근성은 좋습니다. 전장이 좀 짧고 살짝 좁은 느낌의 신규 이십칠 홀 골프장이죠. 가끔 옆홀에서 볼이 날라오기도 하네요. 관리 상태는 좋은 편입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그린피가 급상승하고 있죠. 고양씨씨 나인홀, 고양 이케아 맞은편에 있습니다. 접근성은 초극강이죠. 전장도 짧고 관리는 중간은 합니다. 그린피도 최근에 주중 십이만 원 하다가 십사만 원으로 올라서 가성비로 말하기는 조금 힘들어졌네요. 여성, 시니어, 바쁘신 분들은 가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로 가볼 만한데 가성비는 택도 없는 구장입니다. 캐슬렉스, 근접성 극강의 구장입니다. 송파 롯데타워를 보면서 티샷을 할 수 있으나 전장이 짧고 페어웨이 좁고 고저차가 무척 심합니다. 그러니까 그린피 걱정 없고 바쁘신 분만 가보시는 걸로 하죠.
안성 베네스트, 남안성 아이씨에서도 거의 이십 분 정도 들어가네요. 거리가 좀 있습니다. 좋은 레이아웃과 관리로 라운드는 추천하는데 비싸졌어요. 남동 코스보다 원래 회원제였던 북서 코스 라운드를 추천합니다. 강촌, 거리도 국도로만 가야 돼서 체감거리는 멀지만 레이아웃과 관리는 이십칠 홀 다 너무 좋습니다. 봄, 가을에는 짙은 안개로 한 아홉 시 반까지 페어웨이 라이트 보고 티셔츠 한 경험도 있네요. 근데 너무 비싸요. 레이크우드, 평평한 대지에 왔다 갔다 하는 단조로운 홀, 기억성 최저의 회원제입니다. 관리는 좋죠. 근데 가보려고 하면 주말 그린피 삼십만 원입니다. 그 가격이라면 굳이 경험하고 싶진 않아요. 반드시 법인 회원님과 함께 라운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아직도 가볼 만한 아슬아슬 가성비 구장입니다. 라비에벨, 코스 레이아웃과 관리 모두 좋습니다. 듀스는 그늘이 없고 살짝 호불호가 갈리죠. 올드는 보기보다 산악형 구장입니다. 올드를 사람들이 대체로 선호합니다. 티잉그라운드, 페어웨이 너무 좋고 그린 스피드가 거의 삼 점 영에 육박합니다. 올해 라운드한 퍼블릭 중 최고이니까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부킹이 좀 너무 어려워졌어요. 세라지오, 과거에 대한민국 베스트 텐 회원제 구장이었죠. 최근에 퍼블릭 전환했습니다. 레이아웃 호쾌하고 관리도 좋습니다. 항상 끝나고 나서 상쾌함을 느끼게 해주는 구장입니다. 할인 그린피 찾으셔서 꼭 라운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천 마이다스, 이십칠 홀 모두 좋은 퍼블릭 구장이죠. 많은 라운드로 페어웨이 그린 좀 상할 때도 있지만 레이아웃과 전체적인 관리는 좋습니다. 여기도 역시 할인 그린피를 찾으셔서 라운드 해보시기를 추천드리네요. 부킹 사이트에서 가면 안되는 폐급 구장과 가볼 만한 구장 가이드라인 일, 이, 삼 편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